반갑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육일 현재 시간 여섯 시 삼십칠 분입니다. 자, 오늘, 어, 일정이, 어, 조금 복잡한 일정입니다. 잘 보세요. 먼저 내일이 사월 칠일 금요일이고요. 내일이, 에, 이제 삼성전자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요번에 뭐 어닝쇼크 나온다고 하는데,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엘지전자 실적 발표, 어, 어닝쇼크가 뭐 좋아서 어닝쇼크가 아니라 이번에 조금 안 좋게 뭐 나온다는 말들이 있어요. 그리고 내일 조심해야 될 종목은 에이프로젠, 에이치지, 그리고 뉴보텍, 아이텍, 소니드, 강무, 화이트솔루션, 아스플로, 이노룰스, 어, 굉장히 많죠. 요거 꼭 확인하시고요. 혹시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다 그러면, 어, 매도하는 게 좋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다 이제 뭐 증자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고, 어, 한 가지 이제 특이점이 뭐냐면 사월 팔일 날, 그러니까 토요일이죠. 토요일 장이 없는 날 이엠 플러스가 어, 보호예수 해제가 있어요. 뭐 비보존은 쓰레기니까 이거는 뭐, 어, 제가 언급을 안 하겠는데, 이엠 플러스는 아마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게 사월 팔일 토요일 날 얍삽하게, 어, 보호예수 해제, 예, 요거는 이제 우리 투자자들이 모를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렇게 많은 양은 아닙니다. 백구십만 주 정도, 어, 보호예수 해제가 되는데, 이엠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하루 거래량을 한번 보겠습니다. 하루 거래량이 보통 지금 사백팔십만 주, 많이 터질 때는 천만 주 넘게 터지고, 우리도 많이 들락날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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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렸기 때문에, 어, 충분히, 어, 이 종목들은 뭐 형님들도 뭐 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 또는 뭐 팔았을 수도 있는데 뭐 참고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엠 플러스, 어, 비보존 요렇게 있다는 거 사월 팔일입니다. 이거는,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저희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나이트반 너무너무 좋습니다. 나이트반, 어, 나이트반 같은 경우에도 사월 사일인가? 그렇죠. 사월 사일 나이트 종목 사월 오일인가? 아, 어제죠. 어제, 어제. 성적이 너무 좋습니다. 어제 든 종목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 오늘 몇 프로 갔습니까? 팔 퍼센트 이상 갔죠. 오늘 장이 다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어, 이렇게 나이트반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저녁에 밤에 정말 이 유불리 다 생각해 가지고 당장 내일 만약에 못 먹어도 먹을 수 있는 종목들, 단기간에 슈팅이 나오는 종목들, 정말 뭐, 어, 안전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로 밤에 알려드립니다. 이 밤에 알려주면 좋은 게 뭐냐면요, 일단 미국장을 다 보고 들어갈 수가 있어요. 미국장.
예, 미국장을 다 보고 들어갈 수가 있고, 두 번째로 종목의 밸런스, 이슈 이런 거를 한 번 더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이트반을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예, 다른 이유가 없어요. 예, 나이트반이라고 뭐 저녁에 사는 게 아니라 저녁에 추천을 해서 나이트반이에요. 저녁에 추천을 실제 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나이트반에만 뭐 들어오시더라도 어, 회원님들 수익이 계속 꾸준하게 나옵니다. 예, 이분은 뭐 까나리아 바이오 사십팔 퍼센트 먹었네요. 뭐 이런 분도 있고, 예, 까나리아 바이오 뭐 육 퍼센트 먹으신 분도 있고, 지엔원 에너지 이십팔 퍼센트, 금양 뭐 수익이 계속 꾸준하게 나옵니다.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어, 나이트반 저는 뭐 강력 추천드리면 칠 퍼센트 먹었고, 뭐 삼 퍼센트 먹은 분도 있고, 예, 십오만 원 먹은 분도 있고, 뭐 까나리아 바이오, 강원에너지, 이브이치 다 이렇게 회원들이 수익 진짜 납니다. 예, 나기 때문에 나는 정말 저녁에 하고 싶다. 저녁에 어, 아침에 일어나면 종목이 다 나와 있어요. 예, 종목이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정말 안전하게 수익 보실 수가 있으세요. 안전하게 수익 보실 수가 있으니까 어, 이거 사실 제가 좀 힘들어요. 예, 이게 쉬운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진짜 전문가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냥 전문가 딱지만 한 애들은 못합니다, 이거. 예, 그건 여러분들이 아실 겁니다. 보면, 아, 이 사람이 어떻게 추천을 하고 어떤 식으로 가고 어떤 걸 추구를 하고 또 시장의 상황에 따라서 종가를 할 건지 나이트를 할 건지 단기 성향을 할 건지 그게 다 있습니다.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정말 믿고 따라오시면 된다는 거, 예, 정말 확실하게 말씀드립니다. 지금 시장에는요, 이렇게 하는 게 맞아요. 이게 맞습니다. 그리고 내일 추천주는요, 포스코 아이씨티 그리고 박셀바이오 두 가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초대해 드리니까 그냥 가볍게 보지 마시고, 예, 정말 와서 같이 하시면 정말 좋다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요. 어, 제가 지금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우리가 지금, 어, 몰빵반, 역전반 들어가고 있어요. 실제로 역전반 들어가고 있어요. 역전반 들어가고 있는데 이거 지금 빨리 들어오셔야 돼요. 이거 고민하시면 늦습니다. 제가 말씀드리지만 고민하시면 진짜 늦어요. 고민하시면 늦습니다. 자, 이분은, 어, 예전에 이제 몰빵반인데 제가 좀 기억이 남습니다. 이분이. 이분이 그때 전세 자금을, 어, 마련한다고 내보고 진짜 그러더라고요. 이분이, 이게 제가 좀 기억이 남는 분인데 이때 당시 우리가 인스코비였거든요. 좀 오래됐죠. 십칠 년도 좀 오래됐는데 제가 기억이 남아서 이분이 전세 자금을 빼가지고 집을 샀어요.
자, 이분이 정확히 계좌에 삼억 넘게 찍혔다. 근데 결국 자기 이제 일억 먹고 나왔는데 이분이 내보고 전세 자금을 빼가지고 해도 되겠냐고 물어보더라고. 내가 뭐라고 했냐면, 내 믿냐? 믿는데. 그러면 앞을 보지 말고 겁나는 거 생각하지 말고 무조건 해라. 전세자금 빼라. 저도 확실하게 말씀드렸죠. 이분 아직도 있습니다. 이분이 이걸 빼가지고 그때 당시 집을 샀어요. 원룸, 투룸인가 투룸인가 뭐 샀어요. 하여튼. 내보고 고맙다 하더라고. 자기가 삼억 먹을 수 있는데 뭐 일억 먹었대요. 하여튼 어쨌든 간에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오늘도 오늘 아침에 어떤 분하고 통화를 했는데 겁이 난대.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겁이 나면 주식 하지 말아세요. 그랬어요. 제가. 아니 회원님 말이 안 되는 거다. 들어가서 안, 안 될까 싶어서 겁이 난대. 그러면 회원님 미안하지만 겁이 나면요 주식 하지 말라 했어요. 그게 맞는 거예요. 어쨌든 저쨌든 겁이 난다고 하시는 분들은 자기 혼자 해가지고 또 손실 봅니다. 무조건 손실 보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 정보주라는 거는 있을 때 해야 돼요. 있을 때. 뭔가가 있을 때, 뭔가가 마련될 때, 뭔가 세력이 들어왔을 때, 이때 해야 돼요. 없으면 내가 자신 있게 하라고 말 못합니다. 역전반이든 아싸반이든 뭔가가 있으니까 하라는 거예요. 뭔가가 있을 때 들이대라는 거예요. 어차피 혼자 해갖고 틀릴 바에는 뭔가 있을 때 뭐라도 줄이라도 한번 잡아보라는 거예요. 지금 종목이 있어요. 제가 오죽하면 제가 집 판 걸 갖다가 다 넣게, 다 넣으려고 하겠습니까? 여러분들 지금 역전반 있을 때 해야 돼요. 있을 때. 없을 때는요, 어, 우리가 나이트라든지 단타라든지 이런 것밖에 못합니다. 까나리아 바이오도 얼마나 아깝습니까? 그렇게 하라고 해도 결국에는 버스 지나고 놓치지 않습니까? 지금 역전반 있을 때 잡아야 돼요. 있을 때. 있을 때 잡아서 여러분들께서 강력한 멘탈로, 강력한 어, 저의 어, 드라이브 멘탈로 끌고 와야 돼요. 같이 오셔야 돼요. 세력이 개미들 절대 쉽게 수익 안 줍니다. 절대 쉽게 안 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잘 들어보세요. 지금 내가 오십 퍼센트 이상 손실이 났다. 주식을 하면서 다 털고 역전반 들어오셔야 돼요. 이래도 저래도 내가 생각할 때 나는 아무리 해도 원금 복구는 힘들 것 같다. 저처럼 무슨 코인에 저 엄청나게 잃었거든요. 어, 이 정도까지 잃은 거 아닌 이상은 그냥 다 털고 역전반 들어가야 됩니다. 지금 들어가야 돼요. 더 들어가 버리면 이제 더 이상 역전반 할 수가 없어요. 종목이 있을 때 해야 됩니다. 있을 때. 무조건 있을 때.
막 이거 생각하고 될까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냥 제가 보증수표입니다. 위너스TV 대표 제가 보증수표, 제가 제가 보증수표예요. 산증인입니다. 여러분들 저는요 거의 이 업계에서 일 세대입니다. 일 세대. 거의 영 점 오 세대예요. 여러분들이 아는 일 세대 회사들 다 없어졌어요. 땡땡 투자클럽 아시죠? 다 없어졌어요. 저는 일 세대입니다. 제가 왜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그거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종목이 있을 때 해야 됩니다. 있을 때, 없을 때 달라고 하면 줄 수가 없어요. 저희도 추천할 때 나이트라든지 단타라든지 이런 거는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근데 정보주는 내가 없으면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회원한테 자신 있게 전세금을 팔아서 넣어라 이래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말 못합니다. 아니 못해요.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내가 이분한테 몰빵을 치가지고 이분의 재산을 분리해줘야 되는데 내가 종목이 없어. 내가 확신을 못해. 사라고 할 것 같아요. 못합니다. 그거 사라고 하는 애들은 지금 이 시장 자체에서 다 망했어요. 다 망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는 어? 땡땡 투자클럽 아시지 않습니까? 제일 큰데 다 없어졌어요. 저는 제가 확실히 말씀드립니다. 있을 때 해야 돼요. 있을 때. 저는 제가 직원들한테 항상 이야기합니다. 가게 절대 이야기하지 마라. 안 될 것 같으면 빨리 이야기를 해라. 지금 있을 때 해야 된다고. 없을 때는요 제가 드릴 수가 없어요. 확실한 거를 제가 몰빵을 치세요. 회원이 돈을 다 끌고 모아갖고 은행까지 다 틀어서 다 넣으세요. 이거를 확신이 없으면 절대 이런 말 절대 못합니다. 지금 역전반과 아싸반 할 수 있습니다. 빨리 연락주세요. 혼자서 틀리지 마시고 어, 하실 분들은 공일공 팔이육공 구오사이로 절실하다 문자 보내주세요. 예, 조건 검색식 같이 드리니까요. 지금 빨리 연락주세요. 있을 때 하시기 바랍니다. 공일공 팔이육공 구오사이로 지금 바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어, 정말 이 한 종목으로 복구 다 시켜버리고 제가 하산시켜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어, 정보주라는 거는 계속 할 수가 없다. 일 년도 보여드렸지 않습니까? 있으니까 하잖아요. 될 거 아니까 존버하라고 했잖아요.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돼도 존버하라 해갖고 결국 일 년 팔십 퍼센트 먹고 나왔어요. 결국 그 어려운 장에, 그 어려운 장에 여러분들 작년 오월달 얼마나 완전히 엿같은 장이었습니까?
여러분들 아시죠? 그 어려운 장에 일 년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있을 때 하라고 해가지고 그 어려운 장에, 자, 이거 한번 그냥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분 한번 보세요. 대표님, 세력주 종목으로 받는 일냐입니다. 평단가 구백삼십일 원입니다. 이 종목 세력주 믿고 기다리면 되는 거죠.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삼십 일 뒤에, 아니 이십 일 뒤에 대표님 세력주 받은 일화입니다. 장이 끝없이 추락하네요. 이때 정, 전부 다 빠졌어요, 장이. 대표님 믿습니다. 세력주 일야 중간 리딩 좀 해주세요. 제 한마디만 딱 했습니다. 더 사세요, 가능하시면. 이게 되는 걸 아니까 이야기한 거예요. 이때 여러분들 장 다 빠졌어요. 이때 추천 못해요. 이때 우크라이나 전쟁 나가지고 완전 개판됐거든요. 이분이 얼마나 먹은 줄 압니까, 여러분들? 사천만 원, 정확히 오천만 원 먹었어요. 있으니까 하고 있으니까 더 사라고 한 거예요. 없으면 하라는 소리를 못합니다. 이분도 있죠. 자, 제가 이 정보주가 여러분들께서 어, 왜 중요시 느끼느냐? 제가 원래 이거 전문입니다. 제가 검색식하고 이거 전문이에요. 그런데 정말 있을 때 들이대라는 거예요. 없을 때는요, 제가 주고 싶어도 못 줘요. 양심상 아니 없는데 회원한테 좋게 이야기해 주려고 이걸로 복구됩니다. 절대 말 못합니다. 그렇게 말하는 회사는 전부 다 지금 다 망했습니다. 다 망하고 없어요 지금. 제가 확실히 그거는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께서 이 부분에 관해서는 이분도 마찬가지죠. 여자분인데 자기는 종가 체력적으로 못한다. 장기로 가고 싶다. 일냐 사나라 천오백 원 갑니다. 이거 얼마 간 줄 압니까? 천구백 원까지 갔습니다. 뭐든지 있을 때 하시기 바랍니다. 자, 빨리 연락 주시고요. 다 버스 지나고 나면 그냥 손 흔드는 거는 늦습니다. 까나리아 바이오 물리신 분들은 정말 반성하셔야 돼요. 예, 까나리아 바이오 반성하셔야 됩니다. 물리신 분들은. 자, 우리는 정확하게 합니다. 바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아침에 라이브 방송 매일 하니까 지금 연락 주세요. 고맙습니다.